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육 일 오늘 하루 이야기 나눌게요. 예, 보이십니까? 한 달 만에 찾은 고향집 마당이 잡풀만 무성했는데요. 오늘 이렇게 한 세 시간 정도 어, 김을 매다 보니까 좀 깨끗해졌습니다. 여기 있는 토요일까지 정말 깨끗하게 어, 정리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이십니까? 장미인데요. 이 장미, 이 생명력이 강한 장미도 이 칡넝쿨 때문에 예, 고사 직전에 있습니다. 이 칡넝쿨도 이 꽃을 피웠네요. <laughs> 정말 얄밉습니다. 예, 수국하며 이 꽃하며 이 철쭉하며 계절마다 피는 꽃이 정말 아름다웠는데요. 어, 우리 어머니의 부재가 이렇듯 곳곳에 흔적으로 남습니다. 이 년 동안 병원에 입원해 계신 관계로 어, 집을 이렇게 관리할 사람이 없기 때문에 어, 정말 보시다시피 정말 형편없이 어지럽습니다. 예, 오늘 나름대로 정리한다고 했는데요. 조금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어, 토요일 날은 어, 제대로 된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깨끗하게 정리된 모습 보면 좀 더 마음이 조금 힐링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가져봤습니다. 이 울타리 나무인데요. 이렇게 잘 자라줘야 되는데 보시다시피 이 가시덩굴이 이렇게 또 성장을 저해하네요. 토요일까지 말끔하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두나무인데요. 원래 자두 <laughs> 이 큰 나무에서 자두를 하나도 못 따먹었습니다. 약을 안 치니까 다 죽더군요. 가을이 다가오는 모양입니다. 보이시죠? 이 대추나무. 저희 고향이 대추가 유명한 곳입니다. 이 한 나무에서 얼마만큼의 많은 대추가 열립니까? 작년에는 열매를 맺지 않았는데 올해는 또 이렇게 무성한 풍성한 또 열매를 맺어주니 정말 이 대추나무에게 무한한 감사한 마음을 드립니다.